안녕하세요, 니켈입니다. 오늘은 어센틱 포스 50 달성 기념 재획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재획을 할 장소는 바로 세르니움 왕립도서관 제2구역입니다. 자, 이제 드메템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원래는 가지고 있던 모든 드메템을 다 착용하지만 세르니움은 one kill 컷이 워낙 높다 보니 몇 개는 빼야 했습니다. 반지에 매획 2개, 하나, 둘, 그리고 귀걸이, 하프 이어링 드메, 얼장, 매획, 그리고 눈장 드롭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재획을 먹기 전에는 아이템 드롭률 63%, 메소 획득량 94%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재획, 경축비, 유니온 부 이렇게 사용할 예정이고요. 링크도 원래 제가 대충 갖다 쓰는데 여기는 one kill 컷이 높다 보니 링크를 전부 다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해도 one kill이 잘 안 나길래 이제 저희 길드 스킬, 네, 저희는 45포인트 길드이기 때문에 길드 스킬에 있는 데미지 증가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버프를 교대로 써가면서 할 예정입니다. 메소와 코젬 모두 0개 상태에서 시작해서 얼마나 먹는지 그리고 경험치는 얼마나 먹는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영상 보시기 전에 주의해야 할 점 두 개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폴로, 프리토를 한 번도 가지 않았다는 거고요. 두 번째로 빅원킬 날 때가 있어서 빌드가 자주 뭉개진다는 겁니다. 처음 사냥하는 곳이고 빌드를 유튜브에서 봐도 one kill이 안 나니까 적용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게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. 6분이 지났는데 1340마리 정도 먹었네요. 만약 one kill이 꾸준하게 났다면 1400에서 1500마리 사이 정도를 먹었을 것 같습니다.
하이? 혼자만. 그렇군. 너와 하다가 지금. 음. 아, 너가 돌의 심리를 못 읽었네.
자, 이렇게 해서 1재획을 끝냈습니다. 일단 잼은 9개 먹었고요. 경험치는 처음에 시작할 때 20.855%에서 28.724%로 7.8%, 약 8%가 올랐고, 메소는 과연 짜잔! 1억 4,700만 메소 정도를 얻었습니다. 일단 세르니움 1재획 후기는 드메템을 더 포기하자입니다. 버프 하나만 안 걸려도 빅원킬, 투킬이 나니까 답답해 죽겠더라고요. 다음에는 드메템을 더 많이 포기하고 원킬 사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르니움 1재획 끝!